안녕하세요, 아인이에요. 오늘 이렇게 밴드 예린이가 교환한 물품이 와가지고 이렇게 후기를 찍어봐요. 이거는 그 예린이가 교환한 있지 공식 포카예요. 이렇게 왔습니다. 이렇게 이쁘다. 어떻게 뜯어야 되지? 이렇게. 아, 저 발주도 했고 이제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네, 발주도 했고 이제 개별 판매 영상도 올라갈 예정이에요. 이쁘다. 개별 판매 영상, 발주기 영상도 올라갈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그리고 제가 발주품이 오는 그쯤 날이 제가 수학여행 가는 날이랑 겹칠 것 같아요. 푸시에서 시켰는데, 푸시에서 발주를 했는데 푸시가 2, 3일 정도면 와요. 그래서 봤는데 제가 수학여행 가는 날이랑 겹칠 수도 있고 안 겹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렇게 이게 세령이 IC 버전인가 H 버전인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저는 이거를 드렸어요. 이게 중목이라 가지고 이거를 드렸고 예린님께서는 이걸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그럼 이렇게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